네, 안녕하십니까. 어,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매매 잘 하셨습니까? 어, 오늘 여러분 우리가 어, 이 무료방에서 오늘도 대응을 좀 했는데 그래도 어, 썩 마음에 들지는 않는 시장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좀 수익을 좀 냈는데 일단은 시장 종합을 좀 보시면은요. 어, 지수는 좀 이렇게 좀 상승을 했죠. 자, 뭐 나름대로 좀 큰 폭의 상승이 좀 나왔다라고 보는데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 대비해서 그렇게 막 되게 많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거의 뭐 비등비등한 수준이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이렇게 좀 수급 상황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 이렇게 좀 매매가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시간대별 업종 지수를 좀 보시잖아요. 그러면 코스피는 거의 뭐, 어, 거의 뭐 횡보하는 수준의 흐름들을 좀 보여주었고요. 코스닥은 오후까지, 오전서부터 오후까지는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 한 두 시 이후서부터 약간의 상승폭이 좀 나오기는 했는데 종목수가 좀 많지는 않았다. 아, 이런 흐름들을 좀 체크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대응했던 거 단타 종목 하나 오늘 바로 급등 나온 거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고, 그리고 대화제약이었죠. 대화제약. 그죠? 대화제약, 어, 계속해서 흐름 잘 나와주고 있는데 우리가 대화제약 같은 경우에는 만 삼천 원 정도, 어, 대응가였죠. 대화제약 이렇게 보시면 만 삼천 원 정도 요 부분. 어, 그래서 아, 여러분들 어, 어, 수익을 잘 내셨다, 잘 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생방송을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우리 엑스페릭스 무료주로 들어가서 사십 퍼센트권 수익을 달성하고, 어, 일부 물량, 아주 일부 물량만 지금 계속 대응하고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도 관심 가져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생방송으로 진행을 해서 바로바로 수익을 또 낼 수가 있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들을 좀 살펴볼 건데요. 살펴보시기 전에 제가 이렇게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 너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에다가 메모 거는 것도, 여기다 메모 다는 것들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우, 내가 주식을 내가 십 년을 했는데 오 년을 했는데 이평선에 대한, 뭐 이평선은 다 알고 계시죠. 뭐, 어? 세력의 심리선이네 뭐 이렇게들 말씀하시는데 그거 말고요. 음, 실제로 이평선이 가지고 있는 의미, 심리적인 요인을 어떻게 하면은 그거를 해석할 수 있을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큰마음 먹고 요거 공개했죠. 주말 동안에 여기에 들어오셔서 보신 분들 대박이라고 다들 아주 난리였습니다. 맞죠? 너무 고맙다고. 무료 강의예요. 무료 강의. 여기 무료 강의가 이렇게 있죠? 요거 총 스물한 강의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강의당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정도가 되는데 이거 무료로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렸으니까 오셔서 이거 보세요. 공부하시란 말이에요. 제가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어? 여기 어? 공, 매매보다는 공부가 먼저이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좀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라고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여기 오셔서요, 공부하세요. 이거 무료로 열어드렸으니까 이거 제가 링크를 드려야지만 입장이 가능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비공개 카페예요. 비공개 카페이기 때문에 제가 링크를 드려야지만 여러분들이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어, 이쪽 번호로 신청하시는 분들께 모두 다 보내드릴게요. 둘둘구육에 팔칠칠육 번이에요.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함께 이쪽 방 입장 링크하고요. 그리고 카페에 어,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실 수 있는 카페 링크 함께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꼭 보시고, 어, 공부가 먼저예요. 매매가 먼저가 아니라. 아시겠죠? 꼭 이렇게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오늘 준비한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매매기법 및 보너스 종목까지 함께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대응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소룩스 다시 가지고 왔어요. 소룩스. 자, 말씀드린 대로 흐름 나오고 있죠. 그죠? 뭐, 뭐 아리바이오가 되었던 뭐가 되었던지 간에 모든 종목은요, 여러분 이슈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소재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슈 없고 소재 없는 종목은 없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누구의 뭐, 뭐 어떤 힘이 필요해요? 돈의 힘이 필요해요. 돈. 그죠? 돈의 힘으로 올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개인들이 올릴 수 있냐고요. 개인들만. 개인들이 절대로 못 올린다니까요, 여러분. 누가 필요하다? 세력의 도움이 필요하다. 세력들이 올려줘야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보세요, 여러분. 얘가요, 요날, 요날 우리 기술적으로만 좀 한번 좀 살펴볼게요. 요날 거래량이 이만큼이 터졌어요. 자, 사천사백만 주가 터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부한 거, 그러니까 모르시는 거예요. 총 주식수가 있고요. 그죠? 총 주식수에서 최대 주주들의 물량을 제외한 실제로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주식수를 우리는 무슨 주식수라고 한다? 유통 주식수라고 하죠. 이 유통 주식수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카페로 오셔서 기본적인 것들 공부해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유통 주식수 대비해서 몇 프로가 터져야지 의미 있는 거래량이에요. 이런 거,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니까요. 이런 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여러분 수익을 내고, 어? 매일같이 막 이렇게, 어? 욕심만 많으셔갖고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그죠? 자, 의미 있는 거래량을 체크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렇게 여기다 자리 이렇게 잡아놔야 되겠죠? 여기도 하나 자리 잡아놓고 이렇게, 그죠?
그러면 갭에 대한 상, 하, 갭에 대한 하단을 계속적으로 저항을 맞고 있다가 지난주 금요일에 돌파가 성공을 했죠. 자, 밑에서 며칠선 따라가고 있어요. 오일선 따라가고 있죠. 그죠? 그러면 지금 오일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이게 형광색이 오일선이에요. 그러면 주가가 오일선 위에 있는 게 있고 오일선 아래에 있는 게 있겠죠. 그죠? 지금 얘는 주가가 어디에 있어요? 오일선 위에 있죠. 그러면 이럴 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이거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공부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얘가요, 지금 올라갔어요. 만약에 자, 어디에서 저항 맞을까요? 상단에서 저항 맞겠죠. 그런데 요때 당시에 거래량이 많아요, 적어요? 보세요. 많습니까? 적습니까? 적죠. 그리고 여기에서 물 찼죠. 그죠? 여기 그래서 제가 제 영상 보시면 여기에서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어? 지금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만 하더라도 지금 수익이 몇 프로 수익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상단에 들어가서 물려 있으신 분들은 오시라 그랬죠. 이거 제가 관리해 드린다고. 이거 여러분, 이거 여기, 여기 들어가 계신 분들이요. 여기. 요렇게 봐서 요 자리에 들어가신 분들 많으시단 말이에요. 요 자리, 요 자리. 어? 팔천 원, 구천 원에 들어가 갖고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는 분들 계신단 말이에요. 그분들 제가 오시라 그랬잖아요. 이거 관리해 드린다고. 지금 벌써 어, 어제, 그러니까 금요일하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평단 맞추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신 분들은 지금 벌써 대응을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평단을 얼마에 맞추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제가 요 자리 요 금액 얼마예요? 사천팔백 원. 물타기 해가지고 사천팔백 원 이상에 가는 거는 의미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래요? 의미 없다니까요. 지금 현재로서는. 왜? 올라와줘야지 의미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단 한 템포 지금 한 타이밍 놓치기는 했는데 아직까지도 기회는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하락했을 때 거래량 나온 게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올라갈 때 지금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만약에 여기에서 털려고 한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은 장대 양봉으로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실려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그때서부터는 좀 긴장을 해야 돼요. 아, 얘네들이 지금 뭔가 진짜 문제가 생겨서 털고 나가려고 하나? 아리바이오하고 무슨 문제가 생겼나? 여러 가지 이슈들을 한번 체크를 해볼 만한데 아직까지는 의미 있는 거래량들이 나오지가 않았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라? 이 방으로 오셔라. 이 방에서 제가 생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다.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수익으로 마무리되고 누구는 계속 손실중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식은 예측하는 게 아니라 대응을 어떻게 하는 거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맞죠? 예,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대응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이쪽 방으로 오시고요. 제가 요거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요, 여러분 정말 내용들 좋은 내용으로 제가 싹 준비해 놓은 거가 총 이십일 강밖에 안 돼요. 그러면 출근 시간에 하나 들으시고 퇴근, 퇴근하시면서 하나 들으시고 주무시기 전에 하나 들으시고 하면은 며칠이면 다 들으세요. 그죠? 이거 공부해놓고 차트를 보는 것과 공부 하나도 안 한 상태에서 차트를 보는 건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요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둘둘구육에 팔칠칠육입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지금 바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늘 한꺼번에 싹 취합해가지고 링크 싹 보내드릴 테니까 그 링크 타고 이 방으로도 들어오시고 카페에도 들어가셔서 공부하시면 되세요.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어, 링크 전달해 드릴 때 꼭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단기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그 종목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에이치엘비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어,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희귀 질환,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어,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총 스물세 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열여덟 건인가요? 열여섯 건인가요? 그래요. 이 열여섯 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어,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어, 엠비씨, 케이비에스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어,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달까지, 어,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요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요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삼십 퍼센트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삼, 삼십 퍼센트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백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삼십 퍼센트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삼십 퍼센트짜리, 삼십 퍼센트짜리 열 개, 자, 이십 퍼센트짜리 열다섯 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어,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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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이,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 얘 휴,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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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다 이렇게, 어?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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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저는 모르겠는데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어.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종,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보, 저기 뭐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이이구육 팔칠칠육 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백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어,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